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77레벨 37,000이시고요. 브로크 세트 9짜리 송곳니 펜리르 망토 스카디 귀걸이에다 나길링. 완장이랑 호러는 6강까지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현재 아바타는 아직 전설이 없으십니다. 한 마리만 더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구나. 이거 한번 도전해가지고 중복 한번 노려보자. 물론 18%라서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긴 하겠지만은 탈 것은 <clears throat> 전설 도전 영혼까지. 자, 고르면은 한번 컨텐츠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또 뭐가 있다고? 자, 아바타 먼저 합성해 볼게요. 오, 장판 하나 깔렸고. 자, 두 번 도전 가능하고요. 탈 것도 한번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라랑 엑슬러 어느 게 좋나요? 팔라 가세요, 팔라. 이번에 엑슬러에서 다른 직업으로 클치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영혼까지 도전이 가능해요. 어? 오호라, 좋아해. 자, 보유효과 근접 명중에는 HP 60 챙겨가지고 소소하게 전투력이 올라갔습니다. 뭐 근명 같은 경우는 필요가 없는 옵션이긴 하지만은, 자, 오르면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 영상 먼저 갔다가 그리고 아바타 찍고 탈 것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자, 구탄판 들어가자. 우리 본주님 전탈 첫트 도전이십니다. 영웅 아바타도 중복으로 한 마리만 떠준다면은 전설 아바타 도전까지 가능해요. 제발. 자, 이거는 뜨면 좋고 안 뜨면은 제물로 쓰도록 할게요. 3, 2, 1. 보랏빛. 아, 까비. 자, 제물 좋았다. 아, 하나만 주라 진짜. 한 마리만. 욕심 안 부릴게. 3, 2, 1. 어우, 좋아. 자, 과연 중복일지 장판일지. 얘 없을 것 같은데? 보호의 식인. 그래. 이거 보호의 식인도 이거 좋은 거야. 팔라딘 영웅 1tier 48% 치유량 10%. 아, 근데 축복이 있으시구나. 이거는 뭐 장판 그냥 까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탈 것도 한번 가보자.
자, 이것도 하나만 아닌가? 전설 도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적으로 실패를 했으면 좋겠네요. 3, 2, 1. 아, 떠버리네. 그래, 뭐 이것도 뜨고 저것도 뜨고 다 뜨면 좋지. 자, 염소 대가리 나왔고, 자, 이것도 장판 깔아가지고 이제 9마리. 아, 마지막 영웅 피날레로 딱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제발. 아, 진짜 한 끗 차이거든. 18%, 16%. 진짜 고작 2%밖에 차이가 안 나. 아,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우리 본주님 첫 도전인데. 그렇지? 전설 2트고 전탈 한 번. 아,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가보자. 자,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이 필요합니다. 자, 전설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아, 나왔으면 좋겠다. 자, 금손 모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금손 모드 온하고. 아, 제발. 어떤 게 떠도 상관없습니다. 뭐 탈 것이든 날 것이든, 뭐 배든 심팍시든, 뭐 가름이든 동키든 아무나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뜨기만 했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3, 2, 1. 제발. 붉은 알! 제발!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야, 기가 막혔다! 야, 전탈 1트 만에 가져가십니다. 야, 축하, 축하. 이 스칼라니를 요거 뭐 날 것 중에는 뭐 쓸만한 거 나왔고요. 야, 이거는 뭐 그냥 무조건 확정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기가 막혔다. 야, 나 진짜 나올 줄은 몰랐는데 다 나버리네, 진짜. <laughs> 어? 야, 다 나왔어. 오후라, 좋아, 좋아. 야, 이거 전부 다 확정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자, 아바타 먼저. 자, 이것도 받고, 자, 탈 것도 받고, 날 것도 이거 받을게요. 이거 본전에. 이거 1tier라서 이거는 확정 받아야 돼. 물론 지금 황금 통닭을 끼고 있기는 있지만은 이건 이제 다음번에 한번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또 이게 이력을 남겼잖아. 우리가 이거 전탈 이력을 남겼기 때문에 연말에 한번 이제 뭐 재합성권을 준다면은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르면은 기분 좋게 확정 받을게요. 자, 한번 껴볼까? 야, 전투력 385가 올랐고요. 한번 날아보자. 오, 멋있어. 야, 기가 막힌다. 멋있다, 멋있어. 이제 우리 본주님도 접속하셔가지고 맨날 한 시간 동안 텔만 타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어? 야, 멋있어. 한 시간 동안 계속 어딨어 텔? 계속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아우, 멋있다. 루그 진짜 브레이브다 깐지나. 자, 일단은 마을에다가 안전하게 이동을 시켜 놓을게요. 아, 캐시 호른도 6강 한번 도전해 보라고? 오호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다시 한번 가자. 자, 38개였지? 38개로 6강 도전? 오늘 뭐 손맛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뜰 수도 있는 부분이야. 자, 그러면은 요거를 호른으로다가 싹 다 받아가지고 자리는 있어? 130, 200? 충분하구나. 자, 선열로 받을게요. 아, 여기서 6강까지 가져가신다면은 뭐 기가 막힌 거지. 어차피 방어력 끼고 있으니까 그냥 바꿔보자. 15개씩, 10개씩 한번 가볼게요. 3강까지 찍고. 5개 뭐 나쁘지 않아. 좋아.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3강짜리가 총 16개. 자, 4강 찍고 5강, 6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4강이 못해도 한 4개 정도는 떠줘야 되는데, 제발 4개만.
아, 딱 4개 뜨네, 씨. 아, 이러면은 이거 그냥 <clears throat> 다이렉트 6강 가버릴까? 어차피 5강은 필요 없잖아요. 그렇지? 이거 그냥 바로 6강 다이렉트 한번 가보자. 뽀록 한번 노려보자. 아, 제발 하나만, 6강 하나만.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발 하나만. 자, 일단은 5강짜리가 떠가지고 6강까지 도전은 가능했어. 과연 성공을 했을지 날라갔을지. 제발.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모르는 겁니다. 일단은 두 번 치긴 했거든, 번개는. 일단 첫 번째는 실패. 제발. 제발. 자, 두 개 남았다. 자, 마지막 하나. 제발! 에라이씨.